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치매 환자 실종, 지역사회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치매 환자 실종 시 단계별 대응. 1단계 112 신고, 2단계 상황 전파, 3단계 수색, 4단계 발견, 5단계 건강상태 확인 및 보호자 인계. 강원 평창군 장평리에 거주하는 치매 환자가 아침 산책을 나선 뒤 귀가하지 않고 있다는 보호자의 신고가 112 종합상황실로 접수됩니다. 보호자가 112에 실종 신고를 하면 강원경찰청 112 종합상황실을 통해 관할 지구대와 파출소로 지령이 내려져 경찰관이 출동하게 됩니다.
21호, 21호에게
실종 신고를 할 때는 실종된 치매 환자의 신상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도록 신상 정보서를 준비해 경찰에게 제공하면 보다 더 신속한 수색이 가능합니다. 치매 노인 실종 사건이 발생하면 관할 경찰서에서는 현장 조사를 시행하고 유관기관에 수색 협조를 요청하는데요. 이를 통해 경찰청에서는 실종 경보 문자 발송을, 소방서와 지역 주민들은 수색 인력 지원을, CCTV 통합 관제센터에서는 CCTV 모니터링을 시행하게 됩니다. 한편 그 시각 실종된 치매 환자가 거리를 배회하고 있습니다. 치매에 걸리면 방향 감각과 인지 기능이 저하돼 자주 다니던 길을 기억하지 못하고 정처 없이 배회하는 경향이 강한데요. 특히 계절에 맞지 않은 옷차림을 하였거나 타인이 보기에 불안할 정도로 두리번거리며 거리를 헤맨다면 치매 환자일 수 있습니다. 실종된 치매 환자를 찾기 위해서는 경찰, 소방, 지역 주민 등 수색 인력을 총동원한 최대한 빠른 수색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색 지휘 경찰관의 상황 브리핑을 통해 수색이 시작됩니다. 지역 주민은 방송을 통해 실종 상황을 마을에 알리고 자발적 참여를 통해 마을 일대 거리를 수색하게 되는데요. 경찰서에서는 순찰차를 통해 도로 수색을 하며 소방서와 협력해 목격자 발견 등 수색을 위해 필요한 결정적 단서를 찾기 위한 탐문 수색을 진행합니다. 또한 지자체는 CCTV 통합관제센터의 영상 정보를 112, 119 상황실과 실시간으로 공유하며 실종자 수색을 위한 영상 모니터링을 합니다. 실종자가 산으로 가는 것을 봤다는 목격자가 나타났습니다. 산과 같이 사람이 수색하기 힘든 험난한 지형은 드론과 구조견을 통해 수색하게 되는데요. 수색을 위해 경찰청으로 지원을 요청합니다.
실종자 수색용 드론은 넓은 지역이나 험난한 산지 지형 등 사람이 접근하기 힘든 지역도 수색이 가능한데요. 또한 수색 구조견은 사람보다 10,000배 이상 발달한 후각과 40배 이상 뛰어난 청각을 가졌기 때문에 실종자 발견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드론 수색을 통해 인근 야산에서 신원미상자를 발견했습니다. 발견한 신원미상자가 찾고 있는 실종자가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 경찰관과 구급대원이 즉시 출동합니다.
경찰차 출동하겠습니다.
실종자의 신원 확인을 마치면 구급대원은 혈압, 혈당, 탈진 등의 건강 상태를 확인합니다. 특이 소견이 발견된 경우에는 신속한 응급처치와 함께 의료기관으로 이송이 이루어지는데요. 특이 소견이 없을 경우에는 가족에게 안전하게 인계됩니다. 모든 실종 사고는 실종자의 생명보호가 우선이기에 신속한 대응을 통한 골든타임 확보가 가장 중요한데요. 치매 안심센터에서 배회 인식표, 배회 감지기, 지문 등 사전 등록제를 이용하면 치매 환자 실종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치매 환자 실종, 지역사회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